안녕하세요 여러분, 캘리포니아 세라입니다. 그동안 또 잘 지내셨죠? 지난번 영상 올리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댓글도 달아주시고 저희 20년 된 코트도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또 20년 넘은 자라 팬츠까지도 이쁘다고 해주시고 그리고 가죽 셀프 염색도 해보겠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뭐 별로 해드린 건 없지만 나름대로 마음이 굉장히 따뜻해지더라고요. 댓글 다는 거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저도 다른 유튜브 영상을 보지만 그걸 이렇게 직접 시간을 내셔야 되고 또 그 영상에 대해서 기억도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으실 텐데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하나하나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요즘에 제 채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왜냐면 제가 그동안은 언박싱하고 하울 위주로 영상을 좀 많이 올렸잖아요. 그 전부터 영상을 봐오시던 분들은 세라 채널이, 세라 영상들이 좀 뭔가 다른데? 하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언젠가부터 제 채널이 좀 저랑 다르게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요. 그게 뭐 최근에 뭐 갑자기 생긴 마음이 아니라 얼마 전부터 계속 그런 마음이 생겨왔었어요. 근데 제가 원래 해오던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조회수도 또 생각하고 유튜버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자꾸 다른 방향으로, 제가 아닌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게 막 쌓이고 쌓여서 제가 언젠가 유튜브를 좀 오랫동안 쉬었던 적이 있거든요. 뭐 한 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물론 그때 일이 있기도 했지만 제가 쉬면서 조금 많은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좀 나를 찾을 수 있고 또 나를 찾으면서 내가 유튜브는 오래 하고 싶은데 이렇게 가면은 좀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셀린 영상 때부터인 것 같아요. 그때 제가 옷장템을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게 아마 저의 되게 진심이었었어요. 좀 너무 많이 소비 쪽으로 가지 않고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좀 이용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정말 하고 싶었던 저의 영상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정말 기대를 안 하고 영상을 올렸는데 다행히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봐주시고 특히 저랑 생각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게 참 놀랍더라고요. 전 정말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나를 찾는 채널로 가더라도 여러분들이 많이 같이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많구나 하는 생각에서 제가 옷장템을 활용하는 영상들을 지금 계속해서 올리고 있거든요. 지금은 영상을 하나하나 올릴 때마다 제 마음이 더 들어가고 진심이 들어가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그리고 제가 제 옷장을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훨씬 저도 실생활에 이용할 수 있고 또 여러분들도 조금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영상 만들 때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. 물론 뭐 편집도 해야 되고 제가 혼자서, 그리고 또 영상도 또 여러 가지 컷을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뭐 퀄리티가 <laughs> 그렇게 대단하지도 않지만 그런 노력들을 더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달라진 게 예전에는 좀 저를 돋보이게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화장도 굉장히 많이 하고 뭐 눈이 커 보이고 뭐 이렇게 <laughs> 눈썹도 붙이고 제가 또 contouring도 많이 하고 막 이랬었거든요. 그래서 화장하는 데만 거의 1시간을 막 보내고 그랬어요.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준비하는데 벌써 이제 뭐 진을 다 빼버리니까 참 영상 찍는 게 막 늦어지고 막 그랬었거든요. 요즘에는 평소에 제가 하는 대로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옷도 그렇고 저의 생활도 그렇고 저의 뭐 메이크업도 그렇고 모든 걸 좀 진실되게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. 얘기가 좀 길어졌죠? <laughs> 근데 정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. 이제부터 저의 채널이 좀 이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들의 개성은 다 소중하고 아름답고 거기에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스타일을 찾는 거, 조금이나마 제 영상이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조금 방향이 틀려지더라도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는 옷장 속에 있던 겨울옷들을 좀 꺼내봤잖아요. 오늘은 또 겨울에 빠질 수 없는 아이템이죠. 스웨터를 꺼내볼 시간입니다. 저도 이렇게 한쪽에 놔뒀었거든요. 옷장 속에 있는 스웨터들을 좀 다 꺼내가지고 이 옷들을 좀 매치시켜서 내가 또 어떤 룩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할로윈이라서 제가 이렇게 옷을 입고 일하러 갔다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옷을 이렇게 입고 있는데 뭐 할로윈이니까 그래서 그런 기분도 낼 겸 해서 그대로 옷을 입고 할게요. 드디어 손에 <laughs> 붕대 뺐어요. <laughs> 이게 그동안 계속 감고 있었거든요. 조금 낫는다 싶어도 손을 좀 안 움직이는 게 낫겠다 해가지고 근데 드디어 풀어도 될 정도로 손이 좋아졌어요. 너무 세게 물건을 잡거나 아니면 엄지손가락을 제가 다쳤거든요. 그래서 엄지손가락으로 막 너무 뭐를 막 푸시한다거나 뭐 이런 것만 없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 막 설거지 할 때도 기분 좋게 막 빨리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, 여러분들 그동안 너무 걱정해 주시고 또 따뜻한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또 중고 의류 매장을 갔다 왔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이번에 스웨터 영상을 찍고 싶어서 옷장을 좀 막 뒤졌는데 옷장 속에 좀 재미있게 보여드릴 스웨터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thrift store를 갔다 왔는데 컬러가 좀 밝고 화사한 다른 컬러의 스웨터들을 좀 이렇게 찾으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. 제가 두 개를 사오긴 했는데 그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웨터인데 모헤어가 한 50% 정도 들어있어서 털이 이렇게 많이 보이죠. 이 스웨터 패턴이 굉장히 예쁘고 브이넥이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이걸 갖고 왔는데 이게 가격이 5불 99. 울샴푸에 빨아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다 깨끗하게 해놨어요. 컬러풀한 걸 원했거든요. 근데 굉장히 좀 뉴트럴한 톤으로 또 제가 갖고 오게 됐어요. 그리고 제가 또 하나 가져온 게 요거거든요. 요건데 이렇게 굉장히 커요. 이게 2X면 사이즈가 정말 라지보다 더 큰 거거든요. <laughs> 엄청 큰 사이즈인데 제가 이 컬러부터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핑크를 제가 또 입고 싶었거든요. 자세히 보면 이렇게 텍스처가 굉장히 괜찮아요. 약간 정말 오래된 스웨터 느낌? 약간 좀 옷장 속에 오래 있었던 그런 빈티지 느낌이 쫙 나는 거예요. 이게 코튼 스웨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 이게 뽀독뽀독한 그 느낌? 코튼이라서 이제 그런 느낌이고 이렇게 다른 패브릭으로 이렇게 블로킹이 양쪽에 사이드에 돼 있고 굉장히 크게 넉넉하게 입는 그런 스웨터예요. 제가 미리 한번 입어봤는데 팔이 굉장히 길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요게 좀 길고 그렇기 때문에 매치하는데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지만 전체적으로 너무 패턴도 예쁘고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요거 한번 입어봐야 또 되는 거잖아요. 제 밋밋한 옷장에 요 핑크를 살짝 넣어줄 스웨터 <laughs> 네, 잘 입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
자, 이제 제가 꺼낸 스웨터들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? 먼저 요 터틀넥 스웨터는 제가 H&M에서 작년에 제가 구입한 거거든요. 이렇게 소매도 약간 스퀘어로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요거 제가 작년에 많이 못 입었어요. 그래서 올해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mock neck 스웨터. 요거는 목이 이렇게 한 중간 정도까지 올라오는 건데 요거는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요 슬리브예요. 굉장히 좀 볼륨이 있고 입으면 더 예쁘게 내려오거든요. 올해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스웨터도 H&M에서 산 거거든요. 요거는 모헤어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털이 좀 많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털 날림이 조금 있지만 저는 괜찮아요. 그리고 요거는 역시 H&M에서 가져온 아이보리 스웨터인데 앞에 이렇게 짜여진 패턴이 굉장히 예쁘고요. 특히 저 볼륨 있는 소매가 마음에 들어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. 이 자라 가디건은 다 아시죠? 제가 지난번에도 입었었는데 요것도 한번 꺼내서 오늘 스타일링을 해볼게요. 이 자라 가디건도 제가 지난번에 입었었는데 오늘도 이 스웨터들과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꺼내봤어요.
첫 번째 룩은 이 중고 매장에서 가지고 온 이 스웨터를 이용해 볼게요. 이렇게 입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원래 라지인데 저는 약간 크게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자라에서 산 요 주름 치마 바지를 입어봤습니다. 신발은 첼시 부츠를 신어볼게요. 이렇게 같은 색깔의 양말을 신어주면 조금 더 재미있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가방은 다 아시죠? 제가 지난번에 잘 고친 가방 새 거가 됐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룩 완성. 그냥 편안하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룩인 것 같아요. 약간 여성스러움도 있고, 그리고 신발을 약간 낮은 걸로 저렇게 신어주시고 양말을 신어주시면 조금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 스웨터 입으니까 괜찮더라고요. 까칠거리지도 않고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요런 집에 있는 스카프 있으시죠? 요걸 머리에다가 딱 묶어볼게요. 요즘에 저렇게 좀 길게 묶는 것도 괜찮더라고요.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낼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이제는 머리에 맸던 스카프를 빼서 가방에다가 걸어보죠. 요렇게 많이 하고 다니시죠? 네, 요렇게 스카프를 이용해서 포인트를 좀 다른 데다 내주시면 또 다른 느낌을 낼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테디베어 코트도 딱 걸쳐주시면 요렇게 나가면 되잖아요. 요즘 날씨가 좀 쌀쌀해지니까요. 다음은 이 H&M 스웨터로 스타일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이건 작년에 산 건데 올해도 이런 비슷한 스타일이 나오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바지도 타임에서 산 정말 20년이 훨씬 넘은 바지거든요. 제가 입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한국에 있을 때는 좀 정장식으로 입었는데 오늘은 캐주얼하게 입어볼게요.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워커를 신고 그리고 바지를 조금 안으로 넣어서 자연스럽게 입어보도록 할게요. 가방은 자라에서 산 가방 다 아시죠? 네, 요걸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룩 완성. 제가 저 20년 넘은 바지가 조금 정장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요걸 최대한 캐주얼한 느낌으로 제가 입을 수 있는 룩으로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저 바지를 제가 아주 자연스럽게 넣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많이 삐져나온 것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또 이 바지를 활용하고 싶네요. 이렇게 실생활 입을 수 있도록 여기다가 아까 제가 보여드린 자라 가디건도 이렇게 입어보니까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이 핑크 스웨터 정말 핏이 궁금했는데 입어보니까 역시 크죠? 굉장히 큰데 저는 또 요런 느낌이 좋거든요. 약간 좀 배기한 느낌? 그래서 요 청바지, 자라 청바지를 같이 매치시켜서 입어볼게요. 그리고 자라 운동화 역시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왠지 이 룩에는 이 브라운 가방이 어울릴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룩 완성! 제가 색깔을 좀 맞춰보고 싶어서 저 모자까지 써봤거든요. 그랬더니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캐주얼한 느낌도 나고, 저는 이 스웨터가 좀 크지만 빈티지한 느낌이 나가지고 요 청바지 이렇게 입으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제 밖에 나갈 때는 코트를 입으면 되겠죠? 다음 룩은 제가 자라 롱 가디건을 한번 입어볼게요. 먼저 하얀색 top을 입고 배기한 H&M 바지를 입어줍니다. 캐주얼한 룩을 내기 위해서 워커를 한번 신어볼게요. 요즘에 정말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자라 롱 가디건을 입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룩이 완성됐습니다. 굉장히 심플하죠? 이 배기한 바지에는 워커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꾸 손이 가나요? 날씨가 좀 따뜻할 때는 운동화 신고요. 추울 때는 워커나 첼시 부츠를 신어주시는 게 좋죠? 또 하나의 옷장템이 또 나옵니다. 에트로에서 정말 오래전에, 이것도 한 20년 전에 산 거네요. 스카프를 샀는데 제가 잘 안 하고 다녔거든요. 근데 요 룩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좀 사이즈가 있는 스카프는 자연스럽게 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칼같이 접는 거 있죠? 그런 거 말고 <laughs> 그냥 푹 그냥 생각 없이 이렇게 걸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게 좋더라고요. 이번에는 H&M 스웨터 모헤어가 들어가서 굉장히 보슬보슬한 요거 입어보도록 할게요. 청바지는 H&M 맘진을 입어줄게요. 이번 룩은 좀 심플하게 가볼게요. 신발은 브라운 부츠 신어보겠습니다. 가방도 신발에 맞춰서 브라운 가방으로 매줄게요. 이렇게 해서 룩이 완성됐습니다. 그냥 좀 심플하고 스웨터, 청바지 이런 조합이죠? 여러분들 항상 입고 다니시는 그런 <laughs> 조합인 것 같은데 또 이런 룩이 깨끗해 보일 때도 있거든요. 여기다가 스웨터를 또 이렇게 걸쳐주는 것도 괜찮더라고요. 같은 색의 스웨터도 괜찮고 약간 좀 다른 컬러도 같은 그 스웨터의 느낌이 있어서 따뜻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비니도 한번 써보고요. 여기 위에 H&M 셔츠 스타일의 자켓을 입어보도록 할게요. 와, 이렇게 입으니까 정말 따뜻하네요. <laughs> 솔직히 지금 캘리포니아가 조금 더웠어요. 그래서 저도 가끔씩은 좀 추운 곳에 살면 좀 따뜻한 옷도 이렇게 입어볼 텐데 하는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. 그렇지만 따뜻한 날씨에 감사해야죠. 그쵸? 다음은 H&M 요 패턴이 좀 예쁜 요 스웨터를 한번 입어볼게요. 저는 팔을 좀 접어서 자연스럽게 해줬고요. 그리고 지난번에 너무 사랑해주신 자라 20년 넘은 팬츠도 또 입어봤어요. 이 바지가 스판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편하거든요. 그래서 자꾸 입고 싶더라고요. 그리고 브라운 부츠를 또 신어볼게요.
이렇게 해서 룩이 완성됐습니다. 머리도 한번 올려봤어요. 실은 지금 좀 더워가지고 <laughs> 캘리포니아가 다시 여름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이 바지가 조금 나팔바지처럼 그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다리가 조금 길어 보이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테디베어 자켓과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요거는 좀 캘리포니아에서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, 좀 시원해 보이죠? H&M 니트탑과 자라 청바지를 같이 입어봤습니다. 그리고 자라 가디건 입어줄게요. 이 룩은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기 때문에 운동화를 신어볼게요. 그리고 이 가방 참 잘 들고 있네요. 요즘에 제가 고치고 나서. 자, 이렇게 해서 룩이 완성됐어요. 제가 머리도 올리고 제가 여기 찍는 이 시간이 좀 더웠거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좀 여기 날씨를 잘 반영한 것 같은데 날씨가 조금 따뜻할 때 이렇게 입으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자, 오늘 이렇게 스웨터들을 쫙 꺼내서 제가 한번 입어봤는데 옷장 안에만 딱 있을 때는 아, 저걸 어떻게 입어야 되나 어떻게 입어야 되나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쫙 꺼내가지고 또 있는 옷하고 막 매치를 시켜보니까 이건 또 이렇게 맞네? 또 이거는 또 이렇게 입으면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이 정도 스웨터면 올 겨울은 <laughs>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. 이 스웨터는 조금 커서 걱정을 했는데 입어보니까 컬러며 약간 그 느낌이 약 빈티지한 느낌이 쫙 나면서 저는 되게 좋았어요. 이게 저는 제일 마음에 드네요. 혹시라도 버리려고 했거나 아니면은 조금 아, 이거는 모르겠어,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스웨터들을 꺼내서 오늘 쫙 한번 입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
Oh, it's cold outside and I miss you now. You're not here to keep me warm.